1976년 부산 영도의 가파른 언덕배기에 자리 잡은 달동네. 비가 내리면 온통 질척거리고 겨울이면 차가운 바람이 마구 들이치는 판잣집 한켠에서 한준은 잠에서 깨어났습니다. 방 안에는 숯불 하나가 희미하게 빛을 내고 있었죠. 허연 입김이 나오는 7월의 새벽, 한준은 구멍난 고무신을 꾸역꾸역 신었어요. 당신 벌써 나가요? 아내 영숙이 반쯤 눈을 뜨며 물었습니다. 응. 오늘은 꼭 일거리를 구해야 해. 어제도 빈손으로 돌아왔으니. 한준은 고개를 떨구며 낡은 점퍼를 걸쳤습니다. 방 구석에서는 새 아이가 웅크리고 자고 있었고 홀어머니는 이불 속에서 기침을 하고 계셨죠. 판잣집을 나서자 비탈길 아래로 똑같은 모양의 똑같이 가난한 집들이 빽빽하게 들어차 있었어요. 비가 내리면 온통 진흙탕이 되고 장마철이면 물이 들이치는 그런 집이었습니다. 한준은 허름한 버스를 타고 인력시장으로 향했어요. 그곳에 도착하자 이미 수십 명의 사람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오늘은 일 있습니까? 한준이 담배를 피우고 있던 인력 소개소 아저씨에게 물었어요. 글쎄, 기다려봐야지. 오늘은 일거리가 적네. 한준은 담배 한 대를 꺼내 물었습니다. 담뱃갑에는 이제 두 개비만 남아 있었죠. 아침부터 저녁까지 기다렸지만 결국 일자리는 없었어요. 빈손으로 돌아가야 하는 발걸음이 무거웠습니다. 집에 가면 배고픈 아이들의 눈빛을 어떻게 마주해야 할지. 다음 날 인력시장 앞 주막에서 소주 한 잔을 마시고 있을 때였어요. 군대 동기였던 창수가 헐레벌떡 뛰어왔습니다. 야, 한준아, 이거 봐라. 창수는 신문 한 장을 내밀었어요. 중동에서 노동자 대규모 모집한대. 한 달에 10만 원씩 번다는데 여기서 1년 벌이를 석 달이면 번다더라. 한준은 신문을 뚫어지게 바라보았어요. 해외 건설 노동자 모집, 사우디아라비아 쿠웨이트 현장 노동자 시급 15달러. 사막이래. 거기서 어떻게 살아? 한준이 머뭇거리며 물었습니다. 선택이 있나? 지금 집에 애들 굶고 있잖아. 여기서 인력시장에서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살 거야? 창수의 말에 한준은 깊은 생각에 잠겼어요. 그날 밤 한준은 식구들이 모두 잠든 틈을 타 마당에 나가 달을 바라보았습니다.
마당 한켠에 놓인 재래식 화장실에서는 냄새가 풍겨왔죠. 당신 정말 가려고요? 영숙이 뒤에서 다가와 물었어요. 미안해. 하지만 여기서는 희망이 없어. 돈 벌어서 꼭 돌아올게. 영숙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지만 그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애들 잘 키울게요. 당신도 몸 조심하고요. 한 달 후 한준은 김포공항에 섰어요. 모자를 깊게 눌러쓰고 낡은 천가방을 들고서 비행기를 처음 타는 그의 얼굴에는 두려움과 기대가 뒤섞여 있었습니다. 영숙은 막내를 업고 다른 두 아이의 손을 잡은 채 그를 배웅했어요. 못생긴 얼굴 잊어버릴까봐 걱정되네. 한준이 억지로 웃으며 농담을 던졌지만 모두의 눈에는 눈물이 고여 있었죠. 아버지, 빨리 돌아오세요. 7살 큰아들 한민이 소리쳤어요. 그래, 아빠 꼭 돌아올게. 그때까지 엄마 말 잘 듣고 동생들 잘 돌봐. 한준은 마지막으로 가족들을 품에 안았습니다. 이별의 순간 그는 철의 무게보다 더 무거운 책임감을 느꼈어요. 사우디아라비아 리야드 근교의 건설 현장. 한준이 도착한 곳은 지구의 끝이라도 되는 것처럼 황량했습니다. 끝없이 펼쳐진 모래와 하늘, 그리고 뜨거운 태양뿐이었죠. 기온계는 섭씨 50도를 가리키고 있었어요. 여기가 정말 사람 사는 곳인가? 버스에서 내린 한준은 입을 다물지 못했습니다. 주변에는 한국에서 온 수십 명의 노동자들이 같은 표정으로 서 있었어요. 모두 믿기지 않는 광경 앞에 말문이 막힌 듯 했죠. 형님들, 이제부터 여기가 우리 집입니다. 현장 반장이라는 35살쯤 된 남자가 앞에 나서서 외쳤어요. 힘들고 어렵겠지만 우리가 여기 와서 돈 벌어 가족들 먹여 살리겠다고 다짐했잖습니까? 한국 남자들의 힘을 보여줍시다. 한준은 땅바닥에 놓인 텐트를 바라보았습니다. 앞으로 몇 년간 저곳에서 자야 한다는 생각에 목이 메었어요. 하지만 이미 돌아갈 수는 없었죠. 첫날부터 지옥이 시작되었습니다. 아침 5시에 기상해서 밤 10시까지 일했어요. 뜨거운 태양 아래서 무거운 시멘트 포대를 나르고 철근을 옮기고 모래를 삽으로 퍼 날랐습니다. 물은 귀했어요. 하루에 한 바가지가 전부였죠. 그것으로 세수하고 양치하고 때로는 마셔야 했습니다.
밤이 되면 노동자들은 좁은 텐트에 돌아와 땀에 절은 옷을 갈아입었어요. 모래바람이 불 때마다 텐트는 펄럭거렸고 밤에는 기온이 뚝 떨어져 추웠습니다. 모래 위에 담요 하나 깔고 누워야 했죠. 고향 생각나네. 옆에 누운 창수가 한숨을 쉬었어요. 나도. 애들이 잘 지내고 있을까? 한준은 가슴에서 꺼낸 사진 한 장을 바라보았습니다. 그 사진 속에는 웃고 있는 영숙과 새 아이가 있었어요. 공사가 시작된 지 한 달이 지났을 무렵 한준은 어느 정도 사막 생활에 익숙해졌습니다. 매일 아침 5시에 일어나 찬물로 세수하고 작업복을 입고 현장으로 향했어요. 현장에서는 한국인 감독관의 지시에 따라 모래를 나르고 시멘트를 섞고 건물의 기초를 다졌죠. 점심시간이면 한준과 동료들은 그늘 아래 모여 앉아 집에서 가져온 고추장을 쌀밥에 비벼 먹었습니다. 고추장은 금보다 귀한 것이었어요. 조금씩 아껴가며 먹었죠. 야, 이거 먹어봐. 창수가 꾸역꾸역 꺼낸 김치 한 조각을 건넸습니다. 어머니가 특별히 담가서 보내주신 거야. 말라서 딱딱하지만 맛은 일품이지. 한준은 그 말라비틀어진 김치 한 조각을 받아 천천히 씹었어요. 입안 가득 고향의 맛이 퍼져나갔습니다. 눈물이 핑 돌았죠. 작업 중에는 현지 아랍인 관리자들의 눈초리가 따가웠어요. 그들은 한국인 노동자들을 무시하는 듯한 태도로 대했습니다. 코리안, 더 빨리 일해. 그들은 늘 소리를 질렀고 한국인 노동자들은 묵묵히 그 명령에 따랐어요. 동료들 사이에서는 절대 싸우지 말자. 우리는 돈 벌러 왔지 싸우러 온 게 아니다라는 암묵적인 약속이 있었죠. 어느 날 대형 기중기로 철근을 옮기는 작업 중에 사고가 났습니다. 기중기가 갑자기 멈추며 공중에 매달려 있던 철근 더미가 흔들리기 시작한 거예요. 위험해. 모두 비켜. 작업 반장이 소리쳤어요. 노동자들은 흩어져 대피했지만 한준은 그 자리에 서서 기중기를 바라보았습니다. 무언가 이상했어요. 엔진에 문제가 있는 것 같아. 한준은 얼른 기중기 쪽으로 달려갔습니다. 군 복무 시절 중장비 운전을 했던 그는 기중기 구조를 어렴풋이 알고 있었죠. 한준은 망설임 없이 기중기 아래로 기어들어갔어요. 엔진에서는 이상한 소리가 나고 있었고 기름이 새고 있었습니다.
도구 좀 갖다 줘. 한준이 소리쳤어요. 창수가 얼른 공구함을 가져왔죠. 한준은 맨손으로 뜨거운 엔진 부품을 만지며 고장 원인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온몸이 기름투성이가 되었어요. 멍청한 코리안. 뭐 하는 거야? 당장 내려와. 아랍인 관리자가 소리쳤지만 한준은 아랑곳하지 않았어요. 그저 엔진에 집중했죠. 마침내 문제를 발견했습니다. 연료 공급 파이프가 막혀 있었어요. 파이프가 모래로 막혔어. 청소해야 해. 한준은 얇은 철사로 파이프를 통해 구멍을 뚫었습니다. 그리고 기름때를 닦아내며 다른 부품들도 점검했어요. 30분 후 그는 엔진 아래에서 나왔죠. 이제 시동 걸어봐. 기중기 운전사가 다시 시동을 걸자 엔진이 부드럽게 돌아가기 시작했어요. 공중에 매달려 있던 철근 더미가 안전하게 내려왔죠. 현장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환호성을 질렀습니다. 대단해, 한준. 어떻게 한 거야? 동료들이 물었어요. 군대에서 배운 거야. 우리나라에선 고장나면 기다리는 게 아니라 직접 고치지. 한준의 말에 동료들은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그날 이후로 아랍인 관리자들의 태도가 조금씩 변했어요. 그들은 한국인 노동자들을 좀 더 존중하는 눈빛으로 바라보기 시작했죠. 하지만 더 큰 위기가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자정이 지났을 무렵 갑자기 강한 바람이 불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단순한 바람이라고 생각했지만 점점 그 세기가 강해졌죠. 모래폭풍이다. 모두 텐트 밖으로 나와. 누군가 외쳤어요. 한준은 잠에서 깨어 얼른 밖으로 뛰쳐나갔습니다. 밖은 이미 모래바람으로 가득했어요. 눈을 제대로 뜰 수도 없었죠. 모두 컨테이너로 대피해. 작업 반장이 소리쳤어요. 노동자들은 손을 맞잡고 하나둘씩 단단한 컨테이너 숙소로 향했습니다. 하지만 모래폭풍은 점점 더 강해졌어요. 텐트가 날아가기 시작했고 작업 도구들이 바람에 휩쓸렸죠. 심지어 작은 컨테이너까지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한준은 지금까지 이런 모래폭풍을 본 적이 없었어요. 모래가 온몸을 때리고 입과 코로 들어와 숨쉬기조차 힘들었습니다. 그는 동료들과 함께 서로를 부축하며 견고한 건물로 대피했어요. 모두 괜찮아? 한준이 물었지만 대답 대신 기침 소리만 들렸습니다.
모두 모래를 뒤집어 쓴 채 숨을 헐떡이고 있었어요. 모래 폭풍은 밤새 계속되었습니다. 아침이 되어서야 겨우 잠잠해졌죠. 노동자들이 밖으로 나가보니 현장은 완전히 달라져 있었어요. 텐트는 온데간데 없었고 작업 도구들은 모래에 파묻혀 있었습니다. 더 심각한 것은 공사 중이던 건물의 일부가 무너져 내렸다는 거였죠. 이게 다 무슨 일이야? 창수가 허탈한 목소리로 중얼거렸어요. 다른 노동자들도 망연자실한 표정으로 서 있었습니다. 그때 아랍인 현장 책임자가 다가왔어요. 이 프로젝트는 중단됐다. 모두 짐을 싸라. 그의 말에 노동자들 사이에서 술렁임이 일었습니다. 공사가 중단되면 계약금을 제대로 받지 못할 수도 있었어요. 모두 가족들에게 보낼 돈을 계산하고 있었는데 이런 일이 생기다니. 한준은 잠시 생각에 잠겼다가 작업 반장에게 다가갔어요. 반장님, 우리가 직접 고쳐보면 어떨까요? 무너진 부분을 다시 세우고 공사를 계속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작업 반장은 의아한 표정으로 한준을 바라보았습니다. 너 미쳤냐? 저 아랍인들이 허락할 리가 없어. 설득해보죠. 우리가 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면 됩니다. 한준의 제안에 동료들은 처음엔 망설였지만 결국 그의 말에 동의했어요. 그들은 아랍인 관리자들을 설득하기 위해 모였습니다. 우리에게 사흘만 주십시오. 사흘 안에 무너진 부분을 복구하고 원래 일정대로 공사를 진행하겠습니다. 한준이 통역을 통해 말했어요. 아랍인 관리자들은 서로 아랍어로 이야기를 나누더니 마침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사흘, 단 사흘뿐이다. 그때까지 복구하지 못하면 모두 계약 취소다. 한준과 동료들은 즉시 작업에 들어갔어요. 밤낮 없이 일했죠. 모래에 파묻힌 도구들을 찾아내고 무너진 벽을 다시 세웠습니다. 한국인 노동자들의 손은 거칠어졌고 얼굴은 검게 탔어요. 하지만 그들의 눈빛만은 결연했습니다. 형님, 이거 마셔요. 막내 노동자가 물통을 건넸어요. 한준은 감사하게 물을 받아 한 모금 마셨습니다. 목이 타들어가는 듯 했지만 쉴 시간이 없었어요. 둘째 날 밤 한준은 잠시 쉬기 위해 자리에 앉았습니다. 손바닥은 물집투성이었고 온몸은 아팠어요. 그는 주머니에서 가족 사진을 꺼내 바라보았죠. 곧 돌아갈게. 그때 청력이 예민한 창수가 귀를 기울였어요. 뭔가 소리가 들려. 모두가 귀를 기울이자 희미하게 라디오 소리가 들렸습니다.
누군가가 트랜지스터 라디오를 켜놓은 거였어요. KBS 해외 방송이었죠. 다음 소식입니다. 대한민국의 수출액이 작년 대비 30% 증가했습니다. 정부는 이러한 성장세가 해외에서 일하는 우리 국민들의 노고 덕분이라고 밝혔습니다. 노동자들은 서로를 바라보며 웃었어요. 그들의 땀과 노력이 조국의 발전에 기여하고 있다는 사실이 자랑스러웠죠. 셋째 날 그들은 마침내 무너진 부분을 완전히 복구했습니다. 아랍인 관리자들이 놀란 표정으로 현장을 둘러보았어요. 믿을 수 없군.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한가? 통역이 그들의 말을 전했죠. 한준은 동료들을 바라보며 미소 지었습니다. 우리는 한국인입니다. 포기하지 않는 게 우리 방식이죠. 그 일이 있은 후 한국인 노동자들에 대한 신뢰가 높아졌어요. 아랍인 관리자들은 더 이상 그들을 무시하지 않았고 오히려 존중하기 시작했죠. 공사는 계획보다 빠르게 진행되었고 일정보다 한 달 앞서 완공되었습니다. 완공식 날 현장에는 사우디아라비아 정부 관계자들과 한국 기업 임원들이 모였어요. 한준과 동료들은 깨끗한 옷으로 갈아입고 행사에 참석했습니다. 이 프로젝트의 성공은 한국인 노동자들 덕분입니다. 그들의 헌신과 기술 없이는 불가능했을 겁니다. 사우디아라비아 관리자가 연설했어요. 통역이 그의 말을 전하자 노동자들 사이에서 박수가 터져나왔습니다. 행사가 끝나고 한국 기업 임원이 한준에게 다가왔어요. 자네가 기중기를 고친 사람인가? 그리고 폭풍 후 복구를 주도한. 네, 그렇습니다만. 저 혼자가 아니라 모두가 함께했습니다. 임원은 고개를 끄덕였어요. 자네 같은 인재가 필요해. 귀국하면 우리 회사에 지원해보게. 한국은 지금 빠르게 변하고 있어. 자네 같은 경험 많은 사람이 필요하네. 한준의 눈이 반짝였습니다. 희망의 빛이 보이기 시작한 거였어요. 1년 반 후 한준은 마침내 한국으로 돌아왔습니다. 김포공항에 내리자 세상이 달라져 있었어요. 떠날 때만 해도 허름했던 공항은 깔끔하고 현대적인 모습으로 변해 있었죠. 서울로 가는 길에는 고층 건물들이 늘어서 있었습니다. 아버지. 공항 밖에서 한민이 달려와 그를 껴안았어요. 이제 9살이 된 아들은 훌쩍 자라 있었습니다. 영숙은 다른 두 아이의 손을 잡고 서 있었어요. 그녀의 눈에는 눈물이 고여 있었죠. 많이 기다렸지? 한준이 아내에게 다가가 그녀의 손을 잡았습니다.
괜찮아요. 당신이 돌아왔으니까. 집으로 가는 길에 한준은 차창 밖으로 변해가는 서울의 모습을 바라보았어요. 도로는 넓어졌고 빌딩은 높아졌으며 사람들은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변화 속에 자신과 같은 사람들의 땀과 희생이 있었다는 걸 그는 알고 있었죠. 영도의 집에 도착하자 한준은 놀라지 않을 수 없었어요. 판잣집은 사라지고 작지만 단단한 시멘트 집이 그 자리에 서 있었습니다. 당신이 보내준 돈으로 조금씩 고쳤어요. 영숙이 수줍게 말했어요. 한준은 가슴이 뭉클해졌습니다. 우리 이제 잘 살 수 있을 거야. 내가 약속할게. 한준은 가족들을 품에 안았어요. 먼 사막에서의 시간은 끝났지만 그곳에서 배운 교훈과 경험은 영원히 그의 일부가 되었습니다. 대한민국이 세계에 우뚝 서는 그 길 위에 한준과 같은 수많은 사람들의 발자국이 새겨져 있었죠.